자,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대. 얘를 벡터를 이용하여 보여래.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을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. 네, 보여라고 하니까 놓고요. A, B, C, D라고 하고 평행사변형이니까 얘들은 다 평행이다 이제. 그럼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는 말이 뭐야? 이렇게 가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같고 얘하고 같다라는 것을 보여야 되겠죠. 얘를 O라고 하, O 하면 좀 그러나? 왜냐하면 원점을 O로 쓰니까 보통은 이거 A, B, C, D, E라고 할게 그냥. 지금 뭐야? 보여야 될 게 이게 A, B, C, D가 뭐 평행사변형이야. 이면 뭐다? 비디와 디이가 같고 에이이와 이씨가 같다. 얘를 보여라는 거죠. 뭐를 이용하여? 벡터를 이용하여. 벡터는 기저를 잘 잡고 시작점 통일하면 되지. 자, 그러면 나는 이 벡터를 무슨 벡터로? 그냥 B 벡터 잡을게요. 이 벡터를 D 벡터, 아, D 벡터로 잡을게. 그럼 이게 평행사변형이니까 에이씨 벡터는 B 벡터 더하기 D 벡터지. 오케이. 그런데 이게 계수의 합이 얼마야? 이가 되니까 이 식을 이분의 B 더하기 D, 이거에 두 배를 할 수 있는 거지. 그럼 이 벡터가 뭐다? 예를 들어 A E 다시 벡터라고 한다면 에이씨 벡터와 에이 이 다시 벡터가 이게 뭐야? 평행하다는 얘기지. 또 길이는 뭐야? 반이 된다는 거죠. 얘하고 얘가 평행하다는 말은 A와 E 다시와 C가 일직선에 있다는 거죠. 일직선에 있기 때문에 결국은 뭐야? 얘 E 다시라고 난 표현했지만 얘는 대각선이 만나는 점이지. 아, 만난 점? 만난 점 맞나? 음, 맞죠. 그럼 이게 일직선에 있는 거고 길이가 몇 대 몇이야? 일 대 일인 점이잖아.
또 이 벡터는 뭐야? B와 D의 중점이잖아. 그럼 B와 D의 중점이면서 이 길이가 일 대 일 되는 점이 이더라. 이게 뭐야? 대각선이야. 대각선이 교점 아니야. 나 맞나요? 다시 에이씨 벡터를 B 더하기 D인데 이로 나눈 거 두 배니까 얘가 뭐야? 에이씨 벡터 말고 B와 D의 일 대 일로 내분한 점 벡터의 두 배가 에이씨 벡터니까 이 말 자체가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는 표현이죠. 됐나? 그래서 내가 말한 건 이 다시로 혹시나 이가 아닌 다른 점이나 했는데 그냥 이로 해도 아무 문제가 없었지. 맞나? 이게 내분점, 일 대일로 내분한 점의 두 배가 에이씨니까 내분하는 점의 요 벡터 두 배가 이거니까 같은 직선에 있으니까 증명 끝.